여러분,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아, 이제 확실히 겨울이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렇게 기온이 뚝 떨어지면 추위 때문에 우리의 몸이 얼거나 굳어지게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의 몸이 아니라 때로 마음이 얼어붙고 굳어질 때도 있어요. 누군가에게 실망하고 그 실망한 마음 때문에 상처를 입게 될 때가 있죠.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이 굳어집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일들로 인하여서 사실은 여러 가지 실망을 할 때가 있습니다. 맛집이라고 소개되어서 그 집에 찾아갔는데 음식 맛이 신통치 않거나 비싼 돈을 주었는데 내 마음에 썩 들지 않을 때 실망할 때가 있어요. 아, 참 실망스럽네. 이건 아주 작은 그런 실망에 속하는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때로는 그보다 훨씬 큰 실망을 할 때가 있죠. 아주 가깝고 친한 사람에게 실망할 때가 있어요. 심지어는 부모와 자식 간에 실망하게 되는 아주 인생의 큰 이런 문제를 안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인생길에는요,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이런 실망하는 일들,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생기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실망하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그 원인이 뭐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왜 실망감을 느낍니까? 그것은요, 우리는 기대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기대하는 마음, 바라던 일들이 그 무너졌을 때 어떻습니까? 그 실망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철석같이 믿었던 그 믿음이 있을 때에 우리는 실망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 믿음이 깨어질 때 사실 우리는 실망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런 믿음과 기대가 작았다면 어떨까요? 그러면 실망도 사실 작아요. 그러나 믿음과 기대가 컸지만 그것이 무너지게 되면요, 그만큼 실망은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속담에 그런 말도 있잖아요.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실망을 안겨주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이 나쁜 행실을 통해서 큰 실망을 안겨주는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요, 몇몇 사람들에게만 실망을 안기는 게 아니에요.
사회와 국가 전체에 큰 실망과 위기를 가져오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보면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들이 누군가 엘리의 아들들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정확한 이름은요, 사실은 홉니와 비느하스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십삼 절 말씀에 보면요, 이들이 뭐하는 사람들이라고요? 제사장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사장들 하면 어떻습니까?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아주 특별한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들이 왜 특별한 사람들인가? 여러분, 특별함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아무나 할 수 있는 것, 아무나 하는 일, 그런 일이 아니라 특별한 일을 할 때 그 사람이 특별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이들이 특별한 일을 하고 있었어요. 이들만 할 수 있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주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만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있었던 사람, 그래서 더욱더 특별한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그들은 특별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특별했던 것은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들 조상들에게 오래전에 약속하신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들의 조상들에게 약속을 한 일이 있었어요. 오늘 본문을 넘어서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십팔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을 삼아 그가, 그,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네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보니까 모든 지파 중에서 특별히 택함을 받았다고 그래요. 이 지파가 누구냐? 바로 레위 지파입니다. 열두 개의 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는 하나님이 특별히 선택했어요. 그런데 이 레위 지파 사람들 중에서도 아론의 자손들, 그 자손들에게만 제사장이 될 수 있도록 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들이 특별하게 선택받았습니다. 그들만 제사를 주라, 주관하게 했다는 것이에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게 무슨 뜻입니까? 이들은 특별히 사랑받은 자들이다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받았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제사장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께, 특별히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제사를 이들이 어떻게 했는가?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들이 하는 행동이 무엇인가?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여러분, 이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어떻게 행했는가? 그것을 단적으로 이야기해주는 단, 단어 하나가 있죠. 어떤 단어입니까? 바로 멸시라고 하는 단어예요. 멸시. 이 멸시라고 하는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우습게 여기고 무시하고 업신여겼다. 그런 말이죠. 공동 번역에서는요, 이걸 뭐라고 표현하냐? 모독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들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멸시했다라고 하는 말은 누구를 사실은 멸시했다는 말이에요? 예? 누구를 멸시했습니까? 예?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업신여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인간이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어떤 인간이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무시하고 멸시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어떠신 것 같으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업신여길 수 있으십니까? 예? 하나님을 무시하거나 심지어 이 멸시하는 그런 일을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어떠세요? 여러분 할 수 있으시겠어요? 여러분, 저를 보세요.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의 말씀은, 그분의 말씀을 듣기 위해 귀를 쫑긋 세우고 있는, 그리고 이곳에 모여서 예배하고 있는 여러분들은요, 사실 하나님을 멸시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을 업신여기거나 무시하거나 멸시하는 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예? 그렇지 않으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멸시할 수 있으시겠어요?
만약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면요, 이 자리에 오시지도 않으셨을 거예요. 이 시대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 나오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무시할 수도, 하나님을 멸시할 수도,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그런 마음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그렇게 할 마음이 분명히 없을 거예요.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멸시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마음을 어떤 사람들이 갖고 있을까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십이 절 말씀에서 그 해답을 찾아볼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하겠습니다. 함께 합니다. 시작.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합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여러분, 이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다고 말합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사람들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십이 절 말씀을 좀 더 생각해 보면 이들이 행실이 나빠서 하나님을 잘 알지 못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몰라서 나쁜 행실을 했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어떨까요? 사실요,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면요, 나쁜 행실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함께 가는 거죠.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해서 나쁜 행실을 하게 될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나쁜 행실을 하다 보면요, 하나님을 완전히 잃어버려요. 그래서 더욱더욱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삶 가운데 빠지게 된다는 것이죠. 어쨌든 이들이요, 하나님을 잘 알지 못했던 사람들이다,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목사님, 그게 말이 됩니까? 예? 아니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몰랐다고요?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 사람들이 누군데요? 누굽니까 이 사람들? 제사장들이잖아요. 아니 정말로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할 수가 있습니까? 제사장들인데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지 않습니까? 심지어 그 제사를 누가 주관합니까? 아니 자기들이 제, 주관하고 있는데 자기들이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의 제사를 그렇게 주관하고 있고 매일매일 그런 제사를 드리고 있고 하나님 가장 가까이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맡고 있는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까? 그럴 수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입니까? 특별히 십사 절 말씀을 우리가 잠깐 보면요, 이 사람들이 어디에서 제사장 일을 하고 있습니까? 실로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 실로라고 하는 곳은 어떤 곳이냐? 이 당시 온 이스라엘 중에서 가장 중심적인 도시가 어디냐면 바로 실로예요. 그러면 무슨 일입니까? 이 가장 중심이 되는 그 곳에서 제사장으로서 제사를 주관한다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당시로서는요, 최고의 직위 고위층에 속하는 사람들이었다, 그런 말이에요. 이 사람들을 말하자면 로얄 패밀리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럴 수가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그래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요, 이처럼 사회적으로 높은 신분을 가진 자들이 뭐를 몰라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신들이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서도 정작 누구를 몰라요? 하나님을 모른단 말이에요. 가장 중심이 되는 그 장소에서 제사를 주관하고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로 그렇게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제사가 어떻게 진행되는 제사가 될까요? 이곳에 와서 제사 드리는 그런 백성들은 도대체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다 무너지는 거예요. 다 흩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요? 하나님에 대한 지적인 수준이 낮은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지적인 수준이 낮아요. 누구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에 지적인 수준이 낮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한 지적인 수준이 낮고 영적인 지식이 부족했던 사람들, 어떤 모습으로 살게 될까요? 어떤 마음으로 살게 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사람들이 보여주는 특징적인 행동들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바로 내가 우선이 되는 인생을 살려 한다는 거예요. 내가 우선입니다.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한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아리라 하였으니. 여러분, 이 사람들이 지금 현재 무너뜨리는 게 있어요. 뭘 무너뜨리고 있어요? 제사의 질서예요.
제사의 질서를 막 무너뜨리고 있는 거예요. 원래 제사를 드릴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한다는 것을요, 하나님이 미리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 제사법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예요. 제물을 다룰 때에도 그 제사법에 따라서 제물을 어떻게 어떻게 처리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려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으로 그걸 정리해 놓으셨단 말이에요. 그건 질서예요. 그런데 그 질서를요, 자기 마음대로 무너뜨리는 겁니다. 이들이 거룩한 제사의 질서를 무너뜨리면서 가장 우선적으로 해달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뭘 해달라고 합니까? 예? 바로 지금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 그거 먼저 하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내가 원하는 것을 해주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것을 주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빼앗아가겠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내 권세로 빼앗아가 버리겠다 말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이라고 하는 그 특권을 이용해서 뭐 하는 겁니까? 자신의 욕심, 탐욕, 그거 채우는 거예요. 자신의 욕심과 이 탐욕만을 채우려고 하는 그런 제사장, 가장 높은 곳에 앉아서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들의 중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나에게 있어요. 내가 중심입니다. 오직 내가 중심인, 나만 존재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면서도 나만 채우려고 나만 생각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게 지적인 수준이라고 하면 어떨까요? 이게 영적인 수준이라고 하면 어떨까요? 이 수준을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어느 정도 수준이라고 얘기해요? 어린아이 수준인 거예요. 어린아이 수준. 여러분, 우리가 다 갓난아기를 키워봤잖아요. 갓난아기면 갓난아기일수록 뭐합니까? 엄청 소리를 지르면서 울면서 하는 게 뭐예요? 내 입에 먹을 거 넣으라는 거예요. 나만 바라보라는 겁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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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밖에 없어요. 나밖에. 어리면 어릴수록 하는 행동은 뭐예요? 나예요, 나. 나밖에 없습니다. 다른 사람 생각 못합니다. 다른 사람 관심 없습니다. 나만 채우라고 합니다. 내 욕심, 내가 원하는 것, 그걸 제일 먼저 하라고 합니다. 이게 어디 수준이에요? 어디 수준이라고요? 어린아이 수준인 거예요. 어린아이 수준. 그래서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에 보면요, 이들을 칭할 때 뭐라고 칭합니까? 소년이란 말을 씁니다. 소년. 원문에 보면요, 나아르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이 나아르라고 하는 단어는 뭐냐면 나이 어린 아이, 소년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의 아버지가 있어요. 엘리 제사장입니다. 이 엘리 제사장은 이때만 해도 사실 나이가 많이 들은 것으로 그렇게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들들이 제사장직을 하려고 하면 아마도 적어도 한 삼십 세 정도 이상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나이였을 거예요. 예?
어린아이입니까? 성인입니까? 여러분, 그 당시 나이로 사실 생각해 보면 성인 중에서도요, 나이가 많은 측에 속할 수 있는 거예요. 조선시대 한국 사람들의 평균 나이가 얼마 정도 될 것 같습니까? 예? 이 많이 살아는 삼십 대에 사는 거예요. 그 오십 대 살면, 육십 대 살면 어떻습니까? 환갑인 거예요, 환갑. 그런 식을 생각해 보면요, 이 사람들의 나이가 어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이들에게 아이, 소년이라는 뜻을 가진 그 단어를 붙였을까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영적인 지식의 수준이 누구와 같은 거예요? 소년과 같고 아이와 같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제사장들이 되어 제사를 인도하고 주관해도요, 그들은 하나님을 아는 일에 있어서 어린아이와 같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신들은 아니라고 해도 누구는 알고 있습니까? 누가 알아요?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의 불량한 행동을 아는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누구는 몰라요. 자기는 몰라요. 자기가 어린아이와 같은 수준으로 그렇게 행동하는 것을요, 자신만 모릅니다. 그리고 자신이 잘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제사장인데, 실로의 제사장인데 내가 뭐든지 할 수 있다. 내가 원하는 것 다 맞춰서 세상은 돌아갈 수 있게 한다. 그런 것이죠. 어린아이 수준인데 그걸 자신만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깊이 깨달아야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린아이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어린아이 수준으로 사는 이 엘리 제사장들의 이야기를, 엘리의 아들들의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는 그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것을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보게 하시는 것 같으세요? 우리가 그것을 보고 깨달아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가 바로 이렇게 가고 있는 시대였어요. 여러분, 우리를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성경 공부 많이 했다고 해서 하나님을 아는 일에 그래도 어린아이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내가 교회를 얼만큼 다녔는데, 내가 성경 공부 이렇게 많이 했는데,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높은 직분을 가졌고 사회적으로 명성을 얻었다 해도 하나님을 아는 일에 어린아이처럼 될 수가 있어요. 아니, 그럼 목사님은 어떠십니까? 그러니까 제가 제일 사실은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말씀이 이런 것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 말씀을 대하면서 내 자신을 뒤돌아보는 거예요. 나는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은 없었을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들을 한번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어린아이 같은 모습들 버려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을 버리기 위해서 우리가 그러면 해야 할 일이 뭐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어린아이 수준을 넘어서려면 어떻게 됩니까? 예? 공부해야죠. 배워야 합니다. 깨달아야 합니다. 지식의 수준을 넓혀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을 넓혀가기 위해 힘쓰고 애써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이것을 알아야 해요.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일에 있어서 평생을 두고 하나님을 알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일에 있어서 평생 동안 내가 하나님 앞에 서는 날까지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일에 있어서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라가야 하는 거예요. 내가 나이가 많았는데 목사님 뭘 더 알아요? 나는 하나님을 알 만큼 다 알아요. 내 이 노년의 나이에 뭘 더 알겠어요? 뭘 더 배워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요, 혹시 여러분이 영적인 어린아이 수준에 있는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알 만큼 알았고 하나님을 더 이상 알 것이 없다라고 말한다면요, 난 지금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에 있는 것은 아닌지를요 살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일에 있어서는요, 우리는 계속해서 알아가야 하고 자라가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이 어떻게 하는 겁니까? 지식으로 아는 겁니까? 지식의 수준에 있었던 사람들을 소개해 드릴까요? 이 엘리의 아들들이 지식 수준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아이 수준에서 자신들이 지식으로 다 알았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정말 아는 것은 어떻게 아는 겁니까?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니라 그 지식 위에 내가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내가 직접 경험하며 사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기도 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물어보다가 내 인생 살다가 하나님의 뜻도 알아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길 원하시는 거야, 그것을 깨닫고 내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선택하며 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다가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참으로 알아가는 거예요.
이건 지적인 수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인격에, 우리의 전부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참된 지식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이 제사장직을 하면서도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모르는 거예요. 오직 나만을 위해 살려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일에 계속해서 자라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먼저 가장 가까운 곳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무엇부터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성령을 의지합니다. 성령 하나님, 내가 이 성경 말씀을 읽다가 하나님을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깨닫게 해주세요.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하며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보는 겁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 이 성경의 말씀을 읽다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내가 알게 해 주옵소서. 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지, 하나님이 왜 이렇게 행동하셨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우리에게 무엇을 하길 원하셨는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 주옵소서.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 나이가 많으신 우리 권사님들하고 집사님들에게 특별히 말씀드립니다. 성경을 읽을 때에 소리내서 읽으세요. 소리내서 읽으세요. 입으로 소리내어서 읽으세요. 왠 줄 아세요? 치매 예방에 좋대요. 치매에 좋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건강도 좋게 합니다. 그리고요, 제가 보기에 이렇게 성경 말씀을 소리내서 읽으면요, 집중력이 살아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집중해서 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하고 깨닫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원할 때 소리내서 읽다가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하면서 소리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을 아는 만큼 뭐 하게 되는 줄 아세요? 행동하게 돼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내가 행동하게 되어 있어요. 내 행동하는 것들을 통해서 뭐가 나타나요? 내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 나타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조금 알면요, 내 행동 속에서 하나님 닮은 모습이 조금 나타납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 많으면요, 내 행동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 닮은 모습들이 더 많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만큼 내 행동을 통해 그 지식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깊이 아는 만큼 여러분에게 겸손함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만큼 성숙한 신앙 인격으로 세워져 가기를 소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이뤄가야 할 것이에요. 언제까지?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내 안에서 하나님 닮은 모습으로 그렇게 겸손하고 그렇게 인격적으로 성숙해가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일에 있어서 어린아이 수준을 벗어나 성숙한 신앙인의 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귀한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